1초, 2초, 3초. 3초? 짧은 시간이죠? 하지만 누군가에겐 긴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첫인상이 결정되는 시간이 3초라고들 하네요. 딱 보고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박히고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이 확고해지는 거죠. 근데 이 3초 동안 첫인상뿐 아니라 사랑에 빠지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금사빠라고 부르죠. 금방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 오늘은 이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연애 트레이너 넝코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활용하실 수 있는 부류는 두 부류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금사빠. 자기가 금사빠라는 걸 알고 있거나 혹은 모르시는 분들, 오늘 유튜브를 보면서 한번 연애에 활용을 해보세요. 그 두 번째, 이 금사빠 주변에 있으시는 분들. 물론 금사빠라는 게 약점일 수도 강점일 수도 있어요. 그거를 활용한다는 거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이것도 기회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연애를 해야 되고요. 자, 그럼 금사빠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분들은 굉장히 충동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를 보고 바로 사랑에 빠지죠. 이렇다는 거는 외모 쪽으로 많이 중시를 해요. 내면보다는 일단 한눈에 반한다고들 하잖아요. 그게 금사빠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분들은 상대를 사랑하는 걸 수도 있지만 사랑에 빠진 자기 모습을 사랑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말이 좀 애매하죠? 사랑에 빠진 자기 모습을 사랑해서 사랑을 한다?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지난 연애들을 한번 떠올려봐요. 그 대상을 사랑한 건지 아니면은 그 대상에 빠져있는 자기 모습을 사랑한 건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생각할 수 있냐? 지난 연애들의 패턴을 생각해봐요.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진행됐고 어떻게 헤어졌는지. 만약 그 패턴이 일정하고 그 대상을 다른 사람으로 바꿔서 넣었을 때 동일하게 진행된다면 그거는 그 사람한테 빠졌기보다는 그 사랑하는 그 상황 자체에 빠져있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자, 스스로가 금사빠라고 생각이 드나요, 이제? 아니면 아, 내 주변에 저런 사람이 있는데 혹시 이 사람은 금사빠, 그렇다면 도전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금사빠는 쉽게 사랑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죠. 근데 그의 감정이라는 게 마음대로 되나? 내가 그 사람한테 마음이 가는데. 마음이 가는 건 좋아요. 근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한 번만 더 생각을 해서 빠지도록 한번 해보자는 거죠. 만약 내가 만나려는 사람이 금사빠인 사람, 이런 금사빠 주변에 있다? 쉬울 것 같죠? 아니요. 주변에 있는데 금사빠라는 것도 알고 있는데 아직 자기 사람이 안 됐다는 건 그 사람은 당신한테 빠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거 쉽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한눈에 사로잡아야 돼요. 금사빠가 보통 많이 빠지는 경우가 외형적인 측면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스스로 거울을 보세요. 이게 가능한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잔인해요? 어쩔 수 없어요. 그게 현실이고 연애예요. 쉽게 얻는 건 쉽게 잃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 잡지 못한 건 영원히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상대가 금사빠라면 그럴 경우가 더 커요. 안 되는 건 포기합시다. 오늘은 금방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 금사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사랑엔 다양한 형태가 있죠. 금사빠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연애를 하고 또 사랑을 키워나가는 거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의 선택이니까. 그럼 다음에 유용한 정보로 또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연애 트레이너 넘커였습니다. 안녕.